내년 삼월부터 초중고등학교에서 수업 중 스마트폰 사용이 법적으로 금지됩니다. 국회는 지난 팔월 이십칠일 본회의에서 초중등 교육법 개정안을 통과시켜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휴대전화 등 스마트기기를 원칙적으로 사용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다만 장애 학생이나 특수교육 대상, 교육 목적 또는 긴급 상황에서 교사 승인을 받은 경우 예외가 인정됩니다. 이 법은 학생들의 학습권 보호와 교사의 교육활동 보장을 위해 마련됐으며 학교장은 필요시 교내 스마트기기 소지 제한도 학칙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교육계는 이번 법 제정에 대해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교사들은 스마트폰 사용 제한이 수업 집중도를 높이고 교권 침해 문제를 완화하는 데 큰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간 스마트폰 사용을 법적 근거 없이 제한하는 데 한계가 있어 교육 현장에서 교권 침해 사례가 빈번했으나 이번 개정안으로 교사의 교육권이 한층 강화될 전망입니다. 반면 학생과 학부모 사이에서는 자율성 침해와 응급상황 대응 어려움 등 우려가 큽니다. 학생들은 이미 많은 학교에서 수업 중 스마트폰을 수거하는 상황에서 법적 금지까지 확대되는 점을 불필요한 과잉 입법으로 보고 있으며 학부모들은 긴급한 가족 연락 등에서 학생의 절제력 향상 교육 대신 법 적용이 자율성을 위축시킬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법 시행 첫 해인 내년부터는 학교별로 스마트기기 사용 제한의 구체적 기준과 방식을 학칙으로 정하게 되며 위반 학생에 대해서는 처벌은 없고 생활지도 차원에서 주의나 상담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한편 국가인권위원회는 학교 내 휴대전화 일괄 수거가 인권 침해가 아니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종합하면 법적 근거 마련을 통해 교육 현장의 스마트폰 사용 문제에 체계적으로 대응하려는 시도로서 교사 부담 완화와 학습권 보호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되는 한편 학생 자율성 및 인권 측면에서는 조화로운 운영과 명확한 기준 마련이 요구됩니다. 현대이티비였습니다.